전 세계가 주목하는 천재 사업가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코인과 연관이 있다는 충격적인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시바이누 코인이 일 달러를 향해 폭발적으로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엄청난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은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하면 그냥 단순하게 재밌으라고 만든 가벼운 밈코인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코인이 재미로만 만든 게 아니라 세계 경제의 판도를 바꿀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한 줄로 코인의 가격을 들었다 놨다 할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중 한 사람이죠. 대표적인 사례로 보면 도지코인이 있지만 최근 들어 일론 머스크의 트윗에 시바이누의 이미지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건 도지코인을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너무 대놓고 시바이누라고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단순한 밈코인에서 벗어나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기 때문인데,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 기술과 암호화폐를 결합한 시스템을 만들려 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회사들, 테슬라, 트위터, 그리고 스타링크 같은 글로벌 기업들에서 시바이누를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을 도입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폭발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달러보다 더욱 더 큰 상승 효과를 볼 수도 있는 거죠. 정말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이 일 달러까지 갈 수 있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이 질문은 일 년, 이 년 전만 해도 말도 안 되는 꿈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요즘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 시바이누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한 차례 엄청난 폭발을 보여줬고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이건 장난이다 라고 비웃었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수천 배 수익을 낸 사람들이 속출했고 시바이누로 억만장자가 된 사람들도 있었죠. 게다가 최근에 발표된 시바리움 프로젝트는 더 이상 시바이누를 단순한 코인으로만 보지 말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스마트 계약, 엔에프티, 디앱 개발까지 가능하게 하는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나옵니다. 이런 기술들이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을 보내고 싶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존 은행 시스템은 수수료도 비싸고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런데 시바이누 같은 암호화폐를 사용하면 수수료도 거의 없고 몇 초 만에 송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생활에 활용 가능한 코인이 점점 자리를 잡고 일론 머스크 같은 거물들이 여기에 투자한다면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최근 업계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와 암호화폐를 결합한 비밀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새롭게 창립한 엑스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 회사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시스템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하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이런 혁신적인 시스템이 시바이누 코인의 결제 시스템이 결합이 되고 이 에이아이를 통해 시바이누를 사용해 모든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우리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우리는 인터넷, 스마트폰, 전자결제 같은 기술을 받아들이면서 엄청난 변화를 경험해 왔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런 기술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암호화폐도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은 아직 일 달러에 한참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일론 머스크의 비전이 실현되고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 채택된다면 이 코인의 가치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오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호재들이 쏟아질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을 조금씩이라도 대비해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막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일 년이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대체 무슨 방법을 써야 경제적인 제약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수중에 복권 한 장 살 수 있는 오천 원이 가진 돈의 전부일지라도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십 배에 이십 배까지 불려줄 수 있는 코인들은 벌써부터 미국 대형 기관들이 조용히 이미 매집을 하고 있죠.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의 국가가 주목하는 관련 테마 종목은 에이아이 테마라고 볼 수 있죠. 어느 정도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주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큰 돈을 벌 확률이 가장 높은 테마로 꼽혀왔던 대표적인 테마들이 있습니다. 바로 게임, 엔에프티, 디파이, 알더블유에이, 비알씨 이십, 웹 삼 점 영. 코인 시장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뜨겁게 관심을 받았던 테마이기도 하죠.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대는 게임 테마로 대표적인 갈라가 사만 사천 퍼센트, 엑시 인피니트 코인은 만 육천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도는 다들 잘 아시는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폴리곤 코인과 샌드박스는 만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정말 저도 이 시기에는 정말 배가 아팠던 시절이었습니다. 몇 년을 다닌 직장을 관두고 집을 바로 샀거나 이곳저곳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주변에 많아졌었어요. 뉴스에서도 찾아보시면 이런 기사들 대박 났다 이런 소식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출시 소식으로 주목을 한 번 더 받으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테마 또한 한동안 언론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었습니다. 앞서 제가 말한 이 테마들은 퇴근하면 워낙에 저녁 뉴스에서도 자주 나오던 테마들이다 보니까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극심하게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려고 하다 보니 너도 나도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거창하게 발표만 하고 막상 실질적인 성과가 두드러지지 않다 보니까 거품론들이 나오면서 전망은 좋은데 오히려 추가적인 가격 반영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아쉬움이 굉장히 컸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 테마들은 이미 관심을 받을 대로 받고 전 세계인들의 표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레드오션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몰리는 곳은 비싸기만 하고 먹을 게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 주자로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이천이십오 년에 큰 한방을 노리기 위한 테마, 바로 에이아이 테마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는 컴퓨터로 인간의 지능을 구현하는 기술을 말하는 건데, 이미 에이아이는 영상, 텍스트, 음악 등 다양한 영역에서 굉장히 섬세해져 인간의 힘이 필요 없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에이아이 기술은 이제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거의 모든 영역에 걸쳐서 확산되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라고 보이죠. 특히 최근 편의성과 업무 효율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키는 생산성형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편의성과 업무 효율성이 극적으로 향상이 되면서 이 에이아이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제는 개인의 일상생활뿐만이 아니라 기업들의 업무와 비즈니스에서도 이 에이아이의 도입 활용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예를 조금 들어드리면 음성인식을 통해서 질문을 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삼성의 지니라던가 애플의 시리, 카페에는 커피를 만드는 제조 로봇이 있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실제로 촬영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에이아이에게 텍스트로 입력을 해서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입니다. 바로 이런 걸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러고 이후에 새로운 인공지능 서비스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 초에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텍스트로 명령어로 입력하시면 고화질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소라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한 셈이죠. 원초적으로는 에이아이는 사람의 지능을 모방하고 흉내내는 것에서 시작됐지만 그 성장 속도는 하루가 다르게 엄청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그리고 벌써 사람을 능가하는 분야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의 영향력이 확대되면서 에이아이 기술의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한 글로벌 경쟁 또한 더욱 격화되고 있는데, 글로벌 기술 기업들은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투자와 정책 추진을 통해서 사업 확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중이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까지 총 투자액이 이백팔십팔조 원으로 추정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다른 산업에 비해 굉장히 이례적인 부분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죠. 특히나 미국은 세계 강대국인 만큼 어떻게든 에이아이 분야를 선점하려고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전 세계 에이아이 투자 규모에서 미국이 쏟은 돈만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규모는 점점 커지게 될 거라 보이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칠십억 달러 수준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천사백억 달러 규모로 무려 육 년 만에 이십 배 이상 급성장할 거라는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crypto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 대표적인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으로는 월드코인이 있습니다. 월드코인은 챗지피티를 탄생시킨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울트먼의 코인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은 코인이잖아요. 오픈 에이아이에서 제작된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소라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주요 화두로 떠오르면서 전 세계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던 코인이다 보니 지금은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간 상황이죠. 당시만 하더라도 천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월드코인의 뒤를 이어가는 에이아이 테마 코인으로 렌더 토큰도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렌더 토큰이 이십이 년도에 육백사십삼 원인 게 보일 텐데 에이아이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게 되면서 만 이천 원 천칠백육십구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밈코인은 어떻죠? 한번 인기를 타게 되면 순식간에 폭등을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은 굉장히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 보니 한 달 커피값 정도만 매수하시더라도 한번 인기를 타게 되면 순식간에 폭등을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은 굉장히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 보니 엄청나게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가 있으니 전혀 부담이 없잖아요. 테마도 아주 유망한데 시총까지 가벼운 밈코인이다. 이것만큼 솔직히 매력적인 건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큰 돈을 벌려면 미래 전망적으로 봤을 땐 괜찮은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도 기술적으로 위치가 아주 매력적인 밈코인을 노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아무리 실력이 좋은 투자자가 매일매일 수익을 벌어간다고 해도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쌓기에는 무척 힘들 겁니다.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단타를 한다고 해서 십억, 백억을 과연 쉽게 벌 수 있을까요? 절대 보장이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큰 돈을 버셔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싶다면 이런 밈코인을 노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천만 원이 있다고 하면 밈코인에 각각 백만 원씩 투자를 했습니다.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그저 그런 수익률이라고 봤을 때 한 개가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런 수익률을 거뒀다고 했을 때 과연 이거를 잘못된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없죠. 저는 차라리 로또 값이나 커피값을 이런 밈코인을 제대로 발굴해서 정확한 정보가 기반이 되어 있는 코인을 사모아 가는 게 더욱 융통성 있고 합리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먼저 올라왔던 코인들처럼 이번에는 미리 철저하게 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더 이상 밈코인은 단순히 재미로 만들어지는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코인으로 거듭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기관들까지도 밈코인을 주워 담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 하반기에 접어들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새롭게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이에요. 왜 주목을 받냐면 이번에 머스크가 트럼프에 올인을 해서 당선이 되고 이십 조를 벌어간 거 아시죠? 그러면서 지금 도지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드리는 코인은 트럼프를 계속해서 밀어주고 친암호화폐의 우호적인 모습을 보인 트럼프는 이걸 계속 받아들이면서 엄청난 유망한 코인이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코인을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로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네, 두 번째로 아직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은 코인, 쉽게 말해서 아직 저평가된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 전부 해당이 되고 현재 많은 해외 분석가들조차 백 배에서 천 배까지 예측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일 파가 완성이 됐고 아주 강력한 삼 파 상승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은 건 가리고 싶어서 가린 게 아니라 유튜브 정책상 이게 보여진다면 정지가 되고 신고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쨌든 직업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해주는 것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절 리딩 또는 금전 요구를 하는 건 아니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러한 정보를 몇 날 며칠 잠을 몇 시간 못 자면서 찾아온 정보들이기 때문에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할 수 있게 정보 공유해드리기 전에 꼭 필수로 해주셔야 할 게 있는데 영상 하단 댓글창에 구독이라고 작성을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수 있습니다. 간혹 정보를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댓글을 안 남겨주셔서 그런 거니 꼭 댓글을 남겨주셔야 제공되는 부분이니 부탁드리고, 그래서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라도 지금부터 구독해주시고 지금 이렇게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쳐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이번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크게 많은 돈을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적힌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꼭 상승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만 해주셔도 돈값은 충분히 하는 거니 일절 금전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영상이 뜨는 시점부터 아마 이 정보를 찾아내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부자가 되시려면 이러한 기회도 잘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꼭 이번 기회에 저한테 정보 받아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꼭 수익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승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